오전 열 시에 아, 감사해요. 아니, 저 오면서 유튜브에 그 쇼츠에 영상이 올라와 있더라고요. 봤어요, 안 그래도. 어? 감사합니다. 부산. 안녕하세요. 진짜 이런, 이런 가수가 누가 또 있을까요, 진짜. 이렇게 사랑을 받아도 되는 거예요, 여러분? 진짜. 너무 감사해요. 저 뒤에도 잘 보여요? 감사합니다. 진짜 단독, 단독 콘서트 하는 것 같아요, 진짜. 여러분들 덕분에. 너무 아, 오늘은 또, 또 비 오는 콘서트 때마다 비 오는 징크스가 있잖아요. 그래갖고 오늘 또 비 와가지고 또 막 발에 물 들어가고 이럴까봐 걱정 엄청 했어요, 진짜. 근데 다행히 비가 오늘 안 오더라고요. 예. 천만 다행이에요. 저번에 대구도 안 와요? 내일 안 와요? 요즘 진짜 에, 비 온대요? 대구에? 그럼 또 어떻게 또 비 엄청 온대요? 아, 비 안 오면 그나마. <laughs> 아니 진짜 너무 너무 걱정돼요. 사고라도 나고 다치고 막 이러실까봐. 그리고 또 우리 콘서트 할 때 막 악수하러 갈 때 다치실까봐 너무 걱정돼요. 너무 걱정돼 진짜. <laughs> 이 정말 제 마음 같아서는 한 분 한 분 다 인사하고 손잡고 싶은데 그거 네, 못 해드려갖고 진짜 너무 죄송해요 진짜.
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사랑해요. 정말. 네, 네, 보여요. 네. 보니까 콘서트 때 뵀던 분들도 있고 얼굴 기억나는 분들도 있고 막 그래요. 보니까 너무 감사해요, 진짜. <laughs> 아니 근데 집에 가면 얼마나 걸려요? 두 시간? 세 시간? 네 시간? 아니 진짜 너무 너무 감사, 감사하고 진짜 죄송합니다. 저, 저 때문에. <laughs> 진짜 오늘도 네, 내일 또 봬요 우리. 네. <laughs> 여러분들 있어가지고 진짜 오늘의 제가 있어요. 진짜 변, 네. 변화, 변하지 마세요. 아시겠죠? <laughs> 감사해요. 정말. 네? 아, 예, 건강 잘 챙길게요. 진짜 요즘 하루도 거의 뭐 없는 날이 없어요. 뭐 촬영하고 공식적인 게 아니어, 아니어도 뭐가 계속 있어가지고 날짜 가는 거를 사실 잘 몰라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예. 예? 살 빠졌다고요? 네, 살이 좀 빠졌어요. <laughs> 아니 근데 살 빠져도 괜찮아요. 여러분들이 있어가지고 너무 <laughs> 괜찮아요.
감사합니다.
유튜브에 나와. I love you, I love you.
하고 싶은 말 있어요? 여기
이번에 아까 목이 다 쉬었어.
와, 이제 안 들려. 사랑해요. 감동이야, 감동.
엄마 들어가지. 아니, 가수님 왜 안 들어가? 매니저님 얼른 들어가요.
큰일 나요. 저 뜯겨. 아, 단체 사진 찍어요, 우리 단체 사진. 네. 사진, 아니, 아니, 사진 찍을게요, 사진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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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다 가서 제가 갈 테니까 사진, 사진 찍어요, 우리.
여기 들어가야 되잖아. 이러면 안 돼요. 그러면 안 돼요. 그럼 막 나가는 사람 있어요. 이제 이렇게 이렇게 딱.
앉을게요. 아, 그러니까 오시면은.
어디가 올리겠죠.
감사합니다. 가수님 감사합니다.
아, 여기가 여기서 하나 찍어. 동영상 찍어주세요. 이렇게 쫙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동영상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안전하게 돌아가시고 우리 내일 또 만나요. <laughs> 사랑해요. 진짜 사랑합니다.
네, 어디라고? 아이고. Oh my God. 거기 들어가려면 안 봐야지.
한꺼번에.